의사일정 제일 항 검찰개혁 입법 청문회를 상정합니다.
추미애 법사위가 아닙니다. 어디 경고하고 어디 퇴장을 하는
청문회를 실시하기에 앞서
어디 퇴장을 하는 거야? 여기가 나경원 법사위예요.
청문회를 실시하기에 앞서 증인 및 참고인의 출석 현황에 대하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위원회는 지난 구월 십일과 십육일 의결로서 오늘 개최되는 청문회에 증인 이십사 인과 참고인 오 인에 대한 출석을 요구하였으나 현재 증인 십육 인과 참고인 오 인이 출석하였습니다. 불출석 증인 팔 인 중 삼 인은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였으나 나머지 오 인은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불출석 증인 등에 대하여는 추후 그 사유의 정당성을 판단하여 고발 등의 법적 조치를 취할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청문회에 출석하신 증인 및 참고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의사진행 자, 이건 너무
소개받으신 증인 및 참고인께서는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인사하신 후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게 말이 돼? 어? 아, 아니 회의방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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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언권 뺏고 발언권 뺏고 퇴장시키는 게 이게 법사위야? 어? 발언권 뺏고 의사진행 발언 주고 내가 정리하겠다고 하는데 발언권을 뺏고 퇴장을 시켜? 추미애 위원장님, 추미애 위원장님, 이게 이게 국회 법사위입니까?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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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아니, 퇴장권 취소하십시오. 퇴장권 취소하십시오.
자,
의사진행 발언 주시고 발언권 뺏은 거, 퇴장시킨 거 아니 아니야.
강백신 도-, 대구고검 검사입니다.
의사진행 발언 주세요. 내가 의사진행 발언 주시면 정리한다고 얘기했잖아요.
김규현 전 국가정보원장입니다.
의사진행 발언, 의사진행 발언 주시면 의사진행 발언하고 정리한다고 했는데 지금 의사진행 발언 안 주고 퇴장을 시켜요.
김기원 한국은행 발권국장입니다. 김정민 남부, 서울 남부지검 수사관입니다.
이게 국회에 국회 관행에 맞다고 봅니까?
일어서세요. 일어서세요.
어?
일어서서 인사하세요.
의사진행 발언 주십시오. 의사진행 발언 주시고 이렇게 어, 퇴장시키고 발언권 뺏는 거 이게 바로 국회 조세입니다.
남경민 서울 남부지검 수사관입니다. 자, 일어서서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호명합니다.
국회의장 하고 싶으신 분 아닙니까?
남경민 서울 남부지검 수사관입니다.
국회를 이렇게 망가뜨려도 되겠습니까? 어? 의사진행 발언, 의사진행 발언 주면 의사진행 발언하고 정리하겠다고 했잖아요.
노정웅 서울경찰청 반부패수사대 경정입니다. 박건욱 대구고검 검사입니다.
의사진행 발언 주십시오. 의사진행 발언, 의사진행 발언 주십시오.
박광수 서울 남부지검 사건과장입니다.
의사진행 발언 주시고 퇴장 경고한 거, 어?
박상용 사법연수원 교수입니다.
경고하고 퇴장한 거,
변민선 서울경찰청 반부패수사대 총경입니다.
경고한 거, 퇴장한 거 다시 취소하십시오.
신흥석 전 서울 남부지검 검사장입니다.
경고한 거, 퇴장한 거 다시 주십시오. 의사진행 발언 주십시오.
엄희준 광주고검 검사입니다.
다시 고발하십시오.
다시
이희동 부산고검 검사입니다.
의사진행 발언
주상준 전 국가정보원 기획조정실장입니다. 최선영 대검수사관입니다.
시작하십니다.
최재현 서울중앙지검 검사입니다.
의사진행 발언 주십시오.
다음은 참고인을 소개하겠습니다. 백해룡 강서경찰서 화곡지구대장입니다.
의사진행 발언 주세요. 의사진행 발언 주세요.
송지현 서울 양천경찰서 수사과장입니다.
의사진행 발언 주세요. 의사진행 발언 주시고 퇴장명령 취소하세요.
신알찬 변호사입니다.
의사진행 발언 주시고 퇴장명령
양홍석 변호사입니다.
의사진행 발언 주시고 퇴장명령 취소하세요.
이창민 변호사입니다.
의사진행 발언 취소하고 의사진행 발언 주시고 퇴장명령
다음은 증인 선서 순서입니다. 선서를 받기에 앞서 선서의 취지, 처벌 규정, 선서 방법 등을 안내하겠습니다.
의사진행 발언 할 기회는 주셔야지.
선서를 받는 이유는 국회가 청문회를 실시함에 있어 증인으로부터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증언하겠다는 서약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법사위는 민주당 법사위가 아닙니다. 법사위는 민주당 법사위가 아닙니다. 의사진행 발언 주고 정리한다고 않았습니다.
만약 증인이 정당한 이유 없이 선서나 증언을 거부하거나 증언을 함에 있어 국회의 권위를 훼손하거나 위증을 하는 경우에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십오 조에 따라 고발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회의 정상적으로 진행하세요.
다음은 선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증인을 대표하여 신응석 증인께서는 바른대로 나오셔서 오른손을 들고 선서를 해주시고 선서가 끝나면 선서문을 위원장에게 직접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증인들께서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오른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신응석 증인께서는 증인을 대표하여 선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본인은 국회가 실시하는 검찰개혁 와 관련하여 법사위에서 증언함에 있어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칠 조의 규정에 의하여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나경원 의원님, 의사 진행을 방해하지 마시고 증인들이 선서할 수 있게끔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키세요. 비키세요. 자, 여기서 질서 유지.
너무
만일 진술에 거짓이 있으면 위증의 발을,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의사진행
국회 경위께서는 질서 유지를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일 성명 신응석.
지금 선서 진행 중이니까 위원장의 선서와 위원장의 선서와 선서인들의 선서가 보일 수 있게끔 시야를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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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언 주시면 내가 정리하겠다고 했. 의사진행 발언 주시면 정리하겠다고 얘기했잖아요.
이게 무슨 의사진행 방해입니까? 의사진행 발언 좀 주셔야지.
의사진행 발언 주시면 정리하겠다고 얘기했잖아요. 의사진행 발언도 안 주고 경고하고 퇴장하는 법이 있습니까? 어? 의사진행 발언을 주세요.
의사진행 발언을 의사진행 발언 주시고 회의 정상적으로 운영하세요.
의사진행 발언 주시고 회의 정상적으로 진행하세요.
자리에 돌아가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도 자리에 돌아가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석을 둘러싸서 회의 진행을 방해하는 것 자체가 국회법 위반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립니다. 국회법 제백육십육 조 국회회의 방해죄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의사진행 발언을 아니, 안, 안 줘요.
국회법 제백육십오 조를 위반하여 국회 회의를 방해할 목적으로 회의장이나 그 부근에서 폭행, 체포, 감금, 협박, 주거침입, 태그불응, 재물손괴, 폭력행위를 하거나 이러한 행위로 의원의 회의장 출입 또는 공무집행을 방해한 사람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의사진행
제백육십오 조를 위반하여 국회 회의를 방해할 목적으로 회의장 또는 그 부근에서 사람을 상해하거나 폭행으로 상해에 이르게 하거나 단체 또는 다중의 위력을 보이거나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여 사람을 폭행 또는 재물을 손괴하거나 공무소에서 사용하는 서류, 그 밖의 물건 또는 전자기록 등 특수매체 기록을 손상은이 가능하거나 그 밖의 방법으로 그 효용을 해한 사람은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규정되어 있고요. 어, 지금 의원님들께서는 이 다중의 위력을 보이는, 어, 그런 행위를 하셨습니다. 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진행 발언 주십시오. 의사진행 발언을 의사진행 발언을 주십시오. 의사진행 발언
그러면 청문회 진행 방식에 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원님들께서 증인 및 참고인을 대상으로 일문일답의 방식으로 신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증인 및 참고인은 상호 간 토론을 할 수 없으며 위원님들의 신문에 대한 답변 외에 발언을 하시고자 할 경우 반드시 위원장에게 발언권을 얻은 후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신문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문은 배부해드린 신문 순서에 따라 진행하며 주신문 시간은 십 분으로 하겠습니다.
의사진행
위원님들께서는 신문을 하실 증인 또는 참고인을 먼저 호명하시고 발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발언하면 무섭습니까? 발언하면 무섭습니까?
그럼 자 먼저
야당 세 명의 발언권을 박탈하고 이게 국회 정상입니까? 의사진행 발언 주십시오. 야당 의원 발언권 세 명을 입틀막하고
자 그러면 사전에 질의위원님들의 순서지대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십시오. 이거는 민주당의 법사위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전현희 위원님부터 질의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발언 시작해 주십시오.
의사진행 발언 주면 내가 이거 정리하겠다고 얘기했잖아요.
위원장님, 너무 장내가 소란합니다. 퇴장시켜 주십시오.
왜 안 나가는 거예요? 발언권 다 박탈하고
경위 여러분들께서는 조배숙 위원님과 송석준 위원님과 나경원 의원님에 대해서 퇴장을 명했으니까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님들이 퇴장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퇴장하세요.
이게 무슨 짓입니까? 이게 무슨 짓입니까? 어? 이게 무슨 짓입니까? 퇴장
퇴장하세요.
상임위에서 의원을 끌어내고 어?
아니, 끌어내지 않습니다. 두 발로 끌어나가시면 됩니다.
가세요, 나가세요.
두 발로 끌어나가셔도 됩니다.
아니, 윤석열도 아주 교도관들이 제대로 붙잡지도 못하더만 국회의원이라고 또 특권을 이용합니까?
아니,
윤석열하고 똑같은 사람들이군요.
근데 회의 진행을 왜 방해하시나요?
사람들이 팔만 끄집던데
회의 진행을 왜 방해하시나요?
회의 방해하지 마시고
네, 검, 검찰 개혁되면은 큰일 납니까?
아니, 지금
네, 검찰이 개혁하면은 큰일 납니까?
사십 분이나
왜 검찰 개혁하자는데 회의 방해하십니까?
지금 국민들이 다 지켜보고 있다고요.
이렇게 하는 것이 윤석열 오빠한테 무슨 도움이 되십니까, 나경원 의원님?
무슨 말씀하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 얘기를 왜 합니까 여기서?
아니, 그렇게, 그렇게 하시는 것이 윤석열 오빠한테 무슨 도움이 되시겠습니까?
윤석열도 윤석열하고 똑같아요. 윤석열도 윤석열도 그래요. 교도소에서, 아 구치소에서.
윤석열 비호하셨잖아요.
에휴, 진짜 하는 짓들이 똑같아 그냥.
윤석열 비호하셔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반성하세요. 지금이라도. 옹호하셨잖아요. 탄핵 반대하시고. 관저 왜 가셨어요? 관저.
윤석열 체포 방해했잖아요.
윤석열 접견 왜 하셨어요? 윤석열 접견을.
윤석열 면회 갔잖아요.
윤석열 면회 왜 가셨어요?
면회 갔어요.
가서 뭐 했어요?
면회 가요.
가서 뭐 했습니까? 윤석열 접견 가서.
위원장님, 사십오 분째 회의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윤석열하고 뭐하고 통화했습니까?
빨리 퇴장하세요. 퇴장시켜주세요. 나경원, 송석준, 조배숙 의원 퇴장시켜주세요.
사과부터 하세요. 사과부터. 사과부터 하시라고.
왜?
진행합시다. 회의 좀.
아니, 본인이 뭔데 정리해.
본인이 뭔데 제 진행을 정리합니까? 본인이.
드러내세요.
또 위반되는 이 회의를
나경원 의원이 위원장이에요?
본인이 왜 정리합니까,
아니,
위원장이 질서를 유지하라는데 왜 말을 안 들어요?
본인이?
아니 한 시간째 회의를 방해하네 거의. 아, 한 시간째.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자, 의사진행
검찰개혁 오늘 입법청문회를 왜 방해하는 거예요?
아, 그만 좀 하세요.
아이고 참.
입법청문회를 왜 방해하는 거예요? 검찰개혁을 왜 방해하는 거예요?
아니 본인 질의 시간에 하세요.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칠 분 주어지잖아요. 십 분이네, 십 분 이번엔.
정상적으로 해야죠. 정상적으로.
아니 무슨 관종도 아니고 자기만 발언권 있나?
정상적으로 정상적으로 요구를 해야지.
아니, 저희도 발언하고 싶어요.
그걸 붙여놓고 떼라는데 안 떼고 정상적인 요구야 그게.
아유, 다른 때는 웬만하면 그래도 떼더니 이번에는
맞는 일입니까? 이게 국회법에 맞는 일이에요.
위원장 지시에 좀 따릅시다.
정신에 맞는
이게 요령이 없어.
국회 정신에 맞는
정성준에 이렇게 요령이 없어. 막무가내야.
퇴장하세요.
무대뽀야.
퇴장하시라고요.
무대뽀야 무대뽀. 무대뽀야. 그러니까 퇴장이지.
퇴장하세요.
자, 왜 선진화법 위반이에요 지금 다.
경고하고 퇴장한 거
국민의힘 선진화법이 얼마나 무서운지 다시 한번 느껴봐야 돼요.
퇴장한 거
다 체증되고 있는 거예요.
나경원 의원님, 윤석열 접견 가서 현직 대통령 구속했다고 많이 놀라시더라고요. 그럼
의사 진행에 협조도 안 하시면서 의사 진행 발언만 달라고 하시면 그게 말이 됩니까? 네?
의사진행 발언을 주시면
일단 그거 부적절한 유인물 떼라고 하면은 좋게 말씀드릴 때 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의사진행 발언을 하고 뛰겠다고 말씀을 드렸죠. 철거하겠다고 정리하겠다고 말씀드렸죠.
회의 진행, 회의 진행도 안 됐는데, 회의 시작도 안 했는데 무슨 의사 진행 발언입니까?
그래서 나중에 말씀하실 때 제가 회의 개시한 다음에 회의 개시한 다음에 제가 계속
떼셔야지 회의 신- 진행이 제대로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의사진행 발언을 주시면 제가 말하고 정리하겠다고
일단 먼저 떼세요, 그럼.
정리하고
먼저 떼세요, 그럼. 먼저 떼세요. 위원장한테 조건부로 의사 협조할 테니까 의사 진행 발언권 달라 하는 것이 국회법에 어디 있습니까?
우리한테도 말할 자유를 주십시오.
국회법에 어디 있습니까?
제대로 회의, 회의 참석도 정상적으로 적법하게 참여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불법적인 회의방해 물품을 소지하고 왔으면서 의사진행 발언 달라고 하는 게 말이 됩니까?
아니, 이 법사위가 나경원 의원님 정치투쟁장이고 정치선동장입니까? 지금 정치 연설하시는 겁니까? 정치 연설하러 오셨습니까?
위원장님, 위원장님부터 돌아, 돌아.
자, 정리하겠습니다.
타협이 됩니까 지금 그게?